하랑티비.
맛도 기분 따라!
내 입맛은 나도 몰라.
음식은 해장이다.
개찌김치 먹방 리뷰.
개질용심 먹방 리뷰.
야, 일어나라. 야, 촬영 중이잖아. 일어나라. 야, 잠 깨. 잠 깨라고!
어우, 잠이 깬다. 오.
잠 깨라고.
이거 우리 졸려서 준비해 준 거야?
잠 깨라고.
졸릴 때 졸음사냥!
사냥 캉캉캉캉캉.
또 아이스크림으로 장난질을 했네요.
음.
<laughs> 장난질 아니지?
빙그레 졸음사냥 전 세계에 이제 200만 개?
음.
이렇게 뭐
모르겠어. 한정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전국이 아니고 전 세계예요?
한정 판매로 나와서
이 아이스크림이 이제 고카페인 함유가 돼 있어서 어린이, 임산부, 카페인 민감자는 섭취에 주의하세요.
주의하세요. 먹으면 큰일 난다.
그러면 두말할 것 없이 바로 개봉하겠습니다.
뚜앙 누렁 핑, 핑, 핑.
쭈. 그 박카스 얼려놓은 색깔이다.
아, 그러네.
그치?
향도 박카스 향 같은 향이야.
근데
진짜.
응.
박카스를 한 세네 개 응축시켜 놓은 것 같아.
응.
냄새 엄청 세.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박카스는 아닌데?
난 박카스.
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 약간 과일 맛 나지 않아?
응.
박카스에 과일 살짝 첨가한 맛.
레몬, 레몬.
그 더위 사냥은 약간 그 밀크 느낌이 나잖아.
응.
이거 무슨 뭐라 해야 되지 그걸?
커피 음료?
아이스크림이 그러니까 이거는 막 얼음처럼 부셔지잖아.
응.
더위 사냥도 약간 그런가?
어.
그래?
응.
야, 에너지 드링크도 꼭 하루에 하나씩 먹는 사람도 있잖아.
응. 응.
내 주위에 몇 명 있어.
그래?
꼭 하루에 하나씩 꼭 먹더라.
난 커피.
근데 솔직히 그렇게 시원하진 않잖아.
응.
막 시원한 거 먹고 싶을 때 딱 이거 먹으면 되겠다 진짜.
응. 와, 그 어느 아이스크림보다 덜 시고 이시렵다.
상콤해.
음.
아, 이제 말할 수 있다.
음.
아, 이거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세요. 한 이만큼을 베어 먹었더니 엄청 셔요. 아, 입에서 막 침 나와. 아, 진짜 시다 이거. 아, 이걸 이렇게 까면은
와, 저 엑기스 나오는 거 봐.
<laughs> 음.
야, 여기 엑기스. 어때? 잠 좀 깨?
음. 오.
깰 수밖에 없어 이건.
이게 계속 얘기할 때 우리가 시다 그랬잖아.
음. 음. 어.
그러니까 카페인, 타우린 이것 때문에도 잠이 깨겠지만 이게 쉬어서 잠이 깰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 음.
<laughs> 잠 확 깨 진짜. 한 번에 이만큼만 딱 먹잖아?
음.
잠 안 올 것 같아 진짜.
조금 더 레몬 맛은 강하지 않아? 바깥을 딱 얼려놨다기보다는?
난 근데 뭐가 레몬 맛이라는지 잘 모르겠어.
아닌가?
근데
내 입맛도 얘도 모르는데 뭘 신경 써.
응.
신기한 건 아이스크림이 여름에 한정 판매로 안 나오고 이번에 만우절 때문에 한정 판매로 나왔다는 게 되게 신기해. 저는 원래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이 아이스크림도 맛있게 먹었고, 음식을 해장으로 먹는 저로선 이제 다들 사회생활 하시느라 밤늦게까지 새벽까지 지금은 안 되지만 술 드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술 깨려고 이렇게 사 먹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천드려요.
아, 이게 아이스크림이 이 에너지 드링크에서 잠이 깬다기보다는 손이 시렵고 몸이 차가워지니까 더 잠이 깨는 것 같은 느낌? 이게 진짜 여름에 나오면 최고의 아이템이 될 것 같아. 내 입맛은 나도 모르지만 아이스크림으로는 완전 추천합니다.
맛도 기분 따라인 저는 먹고 나서 더 졸리네요. 스트레스 받아. 한정 판매하길 잘한 것 같아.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비추입니다. 좀 그냥 더위사냥 사드세요. 자, 오늘은
여기까지!
여기까지!
황승환의 황!
송성민의 송!
한다원의 한! 방송한 졸음사냥 먹방 리뷰였습니다.
방송한 졸음사냥 먹방 리뷰였습니다. 와, 잠 다 깼어, 다 깼어, 잠 다 깼어. <laughs> 왜 형만 더 졸려? 형이 우리 깨워놓고.
그니까.
막 커피 먹으면 졸리고 막 그러던데.
어.